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찬조 출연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어, 얼굴 모르겠지? <laughs> 저는 먼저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그러세요?
네, 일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수익성 부동산의 장래 현금 흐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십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 부분 문제를 풀 때는 뭘 기억하시라고 그랬죠? 조순전후 경저세, 가공기부터 시작해서 가공기, 조순전후, 경저세를 놓고 풀어주시면 돼요. 그때 취득 시에 내 돈이 나가죠. 걔를 지분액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 이때 보유기간 중에 놀리지 않고 임대하면 임대 수입이 들어오는데 그게 지분 투자자의 영업이었죠. 그래서 영업소득, 줄여서 뭐라고 했죠? 소득이득이라고 표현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경비 빼고 저당 빼고 세금까지 빼고 손해지니까 세후 현금 수지로 계산했던 게 기억이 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양도시의 내용으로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했었냐면 이렇게 정리했었죠. 양도하면 집 나갔던 지분액이 다시 복귀하죠. 그래서 걔를 뭐라고 표현해요? 지분 복귀액이라고 표현했다. 이런 내용들만 정확하게 잡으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투자에 따른 현금 흐름은 영업 현금 흐름과 이게 바로 언제의 보유 기간 중에 순영업소득부터 시작해서 쭉 나왔던 세후 현금 수지 계산하는 식이었어요. 그 다음 매각 현금 흐름, 이게 세후 지분 복귀액을 계산하는 식이었죠. 나누어 예상할 수 있다. 오네요. 이 번 유효총소득은 가공기였죠, 여러분. 그때 가능 총소득을 뭐라고도 얘기를 했었냐면 잠재 가능하다. 그 잠재적인 포텐셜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잠재 총소득, 가능 총소득 똑같습니다. 여기서 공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배째라 배를 내미는 사람도 있죠. 공실 및 불량부채 충당금을 뺐죠. 공을 빼요. 이거 시험 문제에 더한다라고도 시험 문제 내요. 그 다음 기타 수입은 주차장 수입 등을 더하죠. 그러면 이게 바로 유효 총소득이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세전현금 흐름은 순영업소득에서 조순전후 경저세를 딱 적어놓고 푸시는 거예요. 저는 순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는 거죠. 주의하실 건 이자 지급액을 뺀다 그러면 걔는 X예요. 그러니까 저당액이 주어져 있으면 저당 이자율을 곱하면 이자만 나와요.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되고 뭘 곱해야 돼요? 화폐 시간가치 계수 중에 저당 상수를 곱해 주셔야 되는 거죠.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 지급액이 아니다라는 걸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부채 서비스액은 이자만 있다, 원금 플러스 이자다, 원금 플러스 이자입니다. 그 다음 사 번. 영업소득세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건물의 감가상각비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간단하게 외웠던 방법이 있어요. 최장수 프로그램이 있었죠. 최장수 프로그램. 그게 뭐였어요? 전원일기였죠. 전원일기에는 누가 살고 순이가 살고 전원일기에 사는 순이는 무슨 안경을 쓰고? 뿔테 안경을 쓰고, 뿔테 안경을 쓰고 세금을 마감하러 간다. 전원, 순위, 뿔테, 마감. 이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과세상 소득의 계산, 순영업소득에서 출발할 때와 세전현금수지에서 출발할 때가 달랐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원, 순위, 뿔테, 마감만 기억해 주셔요. 꼭 기억을 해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를 만들 때는 더해주죠. 그래서 원금 상환분은 더하게 돼 있어요. 더하게, 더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그러니까 세전부터 출발할 때는 원금 상환분을 더하고, 순영업소득에서 출발할 때는 순은 빼는 거라고 그랬죠? 이자 지급분을 빼요. 그 다음, 대체충당금 플러스 더해주는 거죠. 그리고 감가상각비는 마, 마이너스 빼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되셨죠? 그러니까 뿔테 마감은 똑같아요. 전원과 순위 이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끝납니다. 정확히 정리해 두세요. 그래서 사 번의 영업소득세를 계산하기 위한 과세대상 소득을 계산할 때까지 감가상각비를 마감으로 빼줘야 되니까 알아야 되는 게 맞죠. 그 다음 오 번 영업경비에는 경저세 중에 경에는 우리 어떻게 외웠죠? 공정함이 결해지면 왕의 손자, 세손이 유감이다 이렇게 외웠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때 그 경비, 경에는 저세는, 저당과 세금은 당연히 포함되지 않죠. 그래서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가 이게 영업소득세잖아요. 밑에서 빼는 세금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경비 속에는 포함되지 않죠. 그래서 오 번은 X가 됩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건 세손유감의 세가 세금인데 보유기간 중에 제대로 보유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세금은 포함이 돼요. 그래서 재산세, 종부세 등은 포함됩니다. 근데 취득 당시나 양도시 세금은 포함되지 않는 거죠. 그 다음 그 자체 소득에 대한 세금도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세, 등록면허세, 양도소득세 포함 안 돼요. 영업소득세도 포함 안 되는 거죠. 이제 이 번. 부동산 투자 분석의 현금 흐름 계산에서 유효총소득을 산정할 경우에 다음 중 필요한 항목은 모두 몇 개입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왔네요. 그러면 가, 공, 기, 조순, 전후, 경저세 딱 적어놓고 문제를 풀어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어, 뭘 구하는 거죠, 여러분? 유효 총소득을 구하라고 한 거죠. 얘를 계산할 때까지 필요한 것들이래요. 그럼 가, 공, 기 셋을 찾아보는 거죠. 그럼 임대료 수입이 바로 뭐죠? 가능 총소득을 계산하기 위해서 임대료 수입인 거죠. 그 다음 영업소득세는 세금이잖아요. 그 다음 이자 상당액은 부채 서비스액에 포함되어 있겠죠. 영업의 수입이 바로 주차장 수입 등 기타 수입인 거죠. 가공기 기예요. 그 다음 영업경비는 말 그대로 경비네요. 감가상각비는 세금 계산 시에 적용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지금 몇 개예요? 두 개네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그래서 답은 이 번.
또 하나 기억해 두실 건 조순 총리 기억나세요? 그래서 조순은 유효총소득과 순영업소득은 총투자액과 연결돼 있었죠. 아직 뭘 빼기 전이라? 저당을 빼기 전이라, 남의 돈을 빼기 전이니까 총투자액이 있다. 자, 보세요. 내 돈과 남의 돈이 합쳐서 총투자액인데 여기서 남의 돈을 빼기 전에는 총투자액이죠. 그러니까 조순은 총투자액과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당을 빼면 지분투자액만 남았죠. 그래서 전후는 지분투자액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짝꿍을 시험 문제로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억한다? 예전에 국무총리 중에 유명한 국무총리가 계셨죠. 조순 총리. 그래서 조순은 총이 둘이다. 총, 총, 총이 둘이죠. 그 다음 삼 번. 부동산 투자 분석의 현금 흐름 계산에서 가, 순영업소득과 나, 세전 지분복귀액을 산정하는 데 각각 필요한 항목을 모두 고른 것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부분에 중요한 건 순영업소득은 보유기간 중에 조순전후 중에 순이죠. 그 다음 세전 지분복귀액은 매순전후 이렇게 해도 되지만 그렇게까지는 외우지 마세요. 그래서 얘는 양도시의 세전 지분복귀액입니다. 세금은 고려하지 않았죠, 지금. 그래서 기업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단 투자금의 일부를 타인 자본으로 활용했대요. 그럼 저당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양쪽 다 보유기간 중과 양도시에. 그럼 지금 가, 순영업소득 계산할 때 가공기 들어가죠, 여러분? 영업경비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기타 소득은 당연히 들어갑니다. 가에 들어가겠죠. 가공기 기니까. 그럼 기억이 없는 일 번을 지워요. 소소하게 하나 지워지네요. 그 다음 이제 니은 매도 비용은 매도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잖아요. 그래서 매도가액에서 경저세 빼요. 그때 빼는 비용이 매도 비용이었죠. 그래서 니은이 들어갑니다. 다 니은이 들어있죠. 그 다음 디귿 취득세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취득 당시의 세금, 취득하기 위한 비용이니까 보유기간 중 내용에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에 디귿이 들어있는 사 번과 오 번을 지웁니다. 그 다음 미상환 저당잔금, 얘는 양도시에 빼는 저당이었죠. 아직 못 갚은 남의 돈 한꺼번에 갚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리을이 들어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어디에 들어있어야 돼요? 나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들어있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삼 번을 지우는 거예요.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미음, 재산세는 조순전후 지금 공정함이 결해지면 세손이 유감이다의 세 보유 자체에 대한 세금이니까 포함되죠. 그래서 기역과 미음이 순영업소득 계산하는 데 필요한 겁니다. 근데 비읍, 양도소득세는, 양도소득세는 기본적으로 자본이득세잖아요. 이 양도, 양도소득세가. 그럼 당연히 어디, 어느 내용에 포함되어 있어요? 양도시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데 얘는 세후 지분복귀액을 계산할 때 마지막으로 빼는 애죠. 세전 지분복귀액에서. 그러니까 세전 지분복귀액 계산 시에는 비읍은 사용하지 않겠죠. 이게 지금 함정이죠.
주의를 해두셔야 돼요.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만 잘하면 된다? 조순전후 경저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소득 발생하면 경비 빼고 저당 빼고 세금 순서대로 빼나가면 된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어요.